강원기 사과 영상 떴다.
가만 안 둬!
지금 장난해?
뭐예요? 누가 만들었어요?
안녕하십니까. 메이플스토리 디렉터 강원기입니다. 보다 나은 메이플스토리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고객 간담회를 기다려주시는 고객분들께 메이플스토리 개발팀을 대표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이제서야 고객님들과 만나 뵙고 대화를 나누는 자리를 마련했다는 것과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드린 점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자, 투표 한번 해볼까요? <laughs> 얼굴이 안 보여. <laughs> 메이플 달콤하지. 아니, 자, 여기서 투표 한번 해봅니다. 자, 메이플 여기 이게 사과 영상을 만드는 관계자분, 저분이 내 영상 봤다 안 봤다. <laughs> 느낌이 그런데 전혀 다르긴 한데, 봤다 안 봤다. 봤다 1번, 안 봤다 2번. 봤나? <laughs> 아, 조용. 아이 정말.